자, 이거 볼게요. 오늘은요, 자, 이 토픽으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마지막 강의라는 내용인데요. 그, 만약 여러분들이 그 며칠 못 산다고 이렇게 판정을, 그 의사 한, 병원에 갔는데 진단을 받았어요. 한 삼 개월 살 수 있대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메시지를 주변 사람들한테 남기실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말들을 남기실까요? 예, 가뜩이나 그 대상이 내가 사랑하는 아이들이라면, 아이들이라면, 그쵸? 아이들이라면 제가 봤을 때는 메시지를 따라서 상당히 진실될 것 같아요. 어떤 메시지를 남기더라도 상당히 진실되는. 근데 이게 주변 사람들을 쭉 보면요, 어떤 조언이나 이렇게 그 충고 같은 거 해주면 잘 받아들이려는 사람들이 드물어요. 예. 근데 오늘은 좀 다를 겁니다. 왜냐면 이분은 자기 사랑하는 아이들을 위해서요, 이렇게 죽기 전에 남긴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쵸? 췌장암 걸리고 나서 고생 진짜 많이 하고 가시기 전에 지금 아픈 상태에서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쭉 어떤 얘기를 이분이 하시는지 우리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하나씩 하나씩 볼 건데요. 일단 앞부분은 좀 이렇게 병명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좀 나와서 이게 보다 보면 이렇게 훈련하다 보면 우울할 수 있어서 패스할 거예요. 그리고 뒤에 아들, 딸들한테 이렇게 아들한테 이렇게 전달하는 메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So I'm reprising a talk that I gave in September at Carnegie Mellon University. There's an academic tradition called the last lecture. Hypothetically, if you knew you were gonna die and you had one last lecture, what would you say to your students? Well, for me, there's an elephant in the room. And the elephant in the room is that for me, it wasn't hypothetical. I've been fighting pancreatic cancer. It has now come back after surgery, chemotherapy, and radiation. And the doctors tell me there's nothing more to do and I have months to live.
네, 좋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 그 종양 같은 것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이분은 췌장암에 걸리셨는데, 에, 그래서 뭐 이게 다양하게 수술도 하시고 뭐 이렇게 화학요법도 하고 다양한 것들을 이렇게 적용했는데, 어, 의사가 그랬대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죽을 날을 이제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These are my most recent C T scans. The pancreatic cancer has spread to my liver. There are approximately a dozen tumors. I don't like this. I have three little kids. Let's be clear, this stinks. But I can't do anything about the fact that I'm gonna die. I'm pursuing medical treatments, but I pretty much know how this movie's gonna end. And I can't control the cards I'm dealt, just how I play the hands. Now, if I'm not morose enough for you, I'm sorry to disappoint, but I don't choose to be an object of pity. And in fact, although I'm gonna die soon, I'm actually physically very strong. In fact, I'm probably physically stronger than most of the people in this audience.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장면을 보여주셨는데요. 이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면 이게 되게, 알고 보시면 되게 이렇게 눈물이 나는 장면 중에 하나인데, 자, 이분이 그 이 메시지, 그 이 촬영을 통해서 이제 영, 결과물을 이제 아이들한테 나중에 미래에 보여줄 거예요. 그러니까는 물론 이제 아버지 없이 이제 딸을 이렇게 어머니한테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요, 이렇게 같이 어머니랑 살다 보면 아버지가 또 이렇게 조언을 해줄 때가 있잖아요. 예, 그때 아버지가 없으면 되게 힘들 것 같아서 이분이 자기 아- 새 아이를 위해서 영상을 남겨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힘들어할 때 이 영상을 보여줘라 이렇게 해서 만든 건데 그 영상이 아이들을 위한 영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빠가 여기서 되게 아파서 아픈 모습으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아마 두 달 후인가 이제 이제 돌아가시거든요. 그런데 그, 성, 그 상태에서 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쉽- 쉽진 않아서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네요. 자, 보면 여기가 이렇게 되게 이렇게 볼록하잖아요. 예, 보면은 이분이 가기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제 암이 많이 퍼져서 이제 컨트롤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성인용 기저귀 있잖아요. 그거 차고 이렇게 들어가서 강의를 끝까지 마- 잘 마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 되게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죠.
So, today's talk is not about death. It's about life and how to live, specifically about childhood dreams
네, 그렇죠. 오늘은 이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그 죽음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을 거래요. 그러니까는 본인이 이렇게 아파 있다고 해서 죽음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예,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 어렸을 시절에 가졌던 꿈, 이분의 유년 시절에 가졌던 그런 꿈들을 같이 얘기해 보자고 합니다.
and about how you can try to achieve them. My childhood dreams, your childhood dreams.
그리고 어떻게 달성하는지요.
As a child, I had an incredibly happy childhood. I went back and raided the photo album, and I couldn't find any places where I wasn't smiling, right? I just had a great childhood.
네, 그렇죠. 사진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말씀하시는데 찾아봤나 봐요. 근데 웃고 있지 않은 사진들이 없었나 봐요. 다 이렇게 밝게 밝게 웃고 있는, 그리고 어, 되게 이렇게 뭐 행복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 하네요.
And I was dreaming, always dreaming. It was an easy time to dream. When you turn on your television set and men are landing on the moon, anything is possible. And we should never lose that spirit.
네, 그렇죠. 어렸을 시절부터 이렇게 꿈을 꿨다고 하는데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어린 시절이 쉽대요. 뭐가요? 꿈꾸기가 쉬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 많은 꿈들을 꿨잖아요. 그때는 이제 뭐 이렇게 편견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고 차츰차츰 노력하는데 성인이 되면서 조금씩 그게 하나씩 지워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분이 그런 얘기를 또 이렇게 어린 시절에 가장 꿈꾸기 쉬웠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어, 어렸을 때 티비를 딱 틀어보니까는 달에 착륙하는 모습을 봤대요. 예, 그 모습 딱 보니까 너무나 멋진 거예요. 그렇죠? 불가능한 것이 없다는 얘기를 본인이 이제 느낀 거죠. 그런 정신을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과감하게 꿈꿔보시라고 또 이렇게 아미, 그 말씀하시고 있네요.